함께 예배드리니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이 자리에 온 거 잘한 일입니다. 주님의 뜻이라면 아멘하는 성도 됩시다. 주님의 뜻이라면 아멘하는 성광교회 이룹시다. 여러분, 우리들 가운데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을 마음이 이렇게 자꾸 변하는 것을 이 사자성어로 뭐라 그럽니까? 우리가 조석? 네? 조사모사라 그럽니까? 뭐 하고 조석지변이라 그러죠. 어, 아침 저녁으로 에, 우리가 마음이 아침에 마음 틀리고 또 생각 틀리고 저녁에 생각 틀린다는 것을 조석지변이라 그렇게 에, 합니다. 우리 옛날 그 코미디 프로에 보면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희재가 나와서 두 가지 한 상황을 놓고 두 가지 마음의 결정을 하고 화면을 반으로 갈라서 결단했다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마음을 먹고 결정했을 때 되어질 일들을 쭉 보여줍니다. 그리고 나서 또 반대편에 이렇게 결정했을 때 마음을 먹고 결정했을 때 되어질 일들을 이렇게 쭉 보여줬던 기억나시나요? 아, 기억 안 나시면 워낙 여러분들 거룩하시기 때문에 늘 기도와 말씀을 하다 보니 티비를 못 본 원인일 겁니다. 어쨌든 옛날에 그런 이제 그 프로가 아주 인기리에 이렇게 좀 본 기억이 납니다. 우리도 이렇게 보면 어떤 일이 이제 지나고 보면, 아, 그때 내가 처음 들었던 그 생각대로 했어야 되는데 내가 이런저런 사람의 말을 듣고 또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어? 너무 많은 것들을 생각하다가 이렇게 결정해서 이렇게 했더니 후회스럽다. 내가 그때 처음에 들었던 그 마음대로 행해야 되겠, 행해야 했는데 하는 그런 후회하는 경우도 종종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경우에는, 아, 내가 그때 그렇게 결정하지 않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참 후회스럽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 대표적인 경우가 뭡니까? 내가 그때 그 남자를 만났어야 되는데, 에? 내가 그때 처음에 그, 어? 그 여자를 선택했어야 되는데 어, 지금 어, 후회스럽다. 그렇게 우리가 좀 또 부부 사이에 갈등이 있을 때도 그렇게 또 후회할 때도 종종 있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 어, 유다왕 아마샤에 대한 말씀입니다. 어, 유다왕 아마샤는 유다의 아홉 번째 왕으로 어, 이십오 세에 왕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본문에 보면 아마샤에 대한 평가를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아마샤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 이 절에 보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 이제 그것으로 끝나면 좋은데 그 다음에 좀 애매한 말이 나옵니다. 그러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는 아니하였더라. 그렇게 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는데 그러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는 아니했다. 이 말은 어떻게 보면 여러분 앞뒤가 맞지 않는 말입니다. 여호와 앞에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면 온전한 마음으로 정직하게 행하는 것이 맞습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는 것이 맞는데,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정직했는데 삶은 온전하게 살지 않았다는 것. 왜 아마샤에 대한 이런 애매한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일까? 도대체 아마샤는 어떤 사람입니까? 성경에 이제 이런 표현을 하는, 한마디로 말하면 이 아마샤는 성경에 이제 좀 달리 또 표현한다면 두 마음을 가진 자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이 절에 아마샤가 여호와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않았다. 이 말은 아마샤는 두 마음을 품은 자라는 뜻입니다. 그는 하나님께 올바르게 살려고 했지만 또 다른 한편에서는 자신 안에 감추어진 욕구와 욕심도 버리지 못한 사람이었다. 그러니까 아마샤는 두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아마샤가 두 마음을 가지고 행한 일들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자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그 내용들이 나옵니다. 먼저 아마샤는 왕이 된 후에 이십오 세 왕이 되고 이 정권이 좀 안정이 되었을 때 자신의 아버지 요아스 왕을 죽인 신하들을 찾아내어서 그들을 처형해버립니다. 그 마음을 품고 있다가 좀 자기 정권이 좀 안정이 되었을 때 이런 일을 행하게 됩니다. 이 복수심에서 이 일들을 행하게 됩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그 죽인 신하들의 자녀들은 살려줍니다. 그러니까 이는 아마샤가 두 마음을 가졌다는 증거입니다. 이 복수심과 동시에 하나님 말씀을 지킨다는, 그래서 그 신하들의 자녀를 죽이지 않았다는 이 두 마음이라. 한편으로는 하나님 말씀에 따르는 마음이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 이, 이 본인의 욕구와 또 욕심에 의한 이 복수심에 불타서 행동하는 이런 두 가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또 아마샤가 두 마음을 가지고 행한 일들을 보면 에돔과의 전쟁에서도 아마샤는 두 마음을 가진 것을 역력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아마샤는 에돔과의 전쟁에서, 전쟁에 대한 불안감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군사들을 용병을 은 백 달란트를 주고 사게 됩니다. 자신의 생각으로 이 지금은 완전 북이스라엘과 적으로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북이스라엘의 이 군사들을 은으로 주고 용병으로 사게 된다는 겁니다. 이제 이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군대를 이 전쟁에 참여시키지 말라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능히 이 전쟁을 이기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 말은 하나님이 이 전쟁에 개입하시기 때문에 사람이 군사가 많고 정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들을 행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자 또 아마샤는 하나님의 사람의 말을 듣고 이스라엘 군대를 돌려보내게 됩니다. 이것이 아마샤가 두 마음을 가진 또 다른 증거입니다. 한편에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여서 용병을 돈으로 주고 샀다가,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이 두 마음을 가진 이 아마샤 왕의 이 모습이라는 겁니다. 세 번째로 아마샤가 두 마음을 가지고 행한 일들을 보면 에돔과의 전쟁에서 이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께 있는 줄 알고 이스라엘 군대를 돌려보내고 믿음으로서 전쟁에 나가서 드디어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또 이 아마샤의 두 가지 모습이 나타나는데, 이 돌아올 때에 패전국 에돔의 신 우상을 앞세우고 돌아옵니다.
하나님의 도우신다는 믿음으로 승리를 했는데 어처구니 없게도 에돔 신이 우리를 승리했다고 에돔 신상을 앞세우고 돌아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샤의 이 심정에는 하나님과 또 다른 세상의 수단과 방법들이 이 두 마음을 항상 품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런 모습에서 <clears throat> 아마샤는 <coughs> 죄송합니다. 아마샤는 분명 두 마음을 가진 자라는 거예요. 이런 두 마음으로 갈팡질팡하는 이 신앙의 모습 때문에 결국은 십육 절에 보면 아마샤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결국 아마샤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아마샤는 이 반역에 의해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본문에서 우리가 또 보게 되는 것은 나는 지금 어떻게 신앙생활하고 있느냐는 겁니다. 나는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느냐는 겁니다. 아마샤처럼 겉으로는 그럴듯한 신앙인처럼 보이지만 실제 삶에서는 이 마음의 욕구와 욕심대로 행하지는 않는지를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어떨 때는 신앙의 방법으로 또 어떨 때는 세상적인 수단과 방법으로 이 구별하지 않고 다 허용을 한다는 겁니다. 이런 두 마음을 품고서 하나님께 온전하게 행하지 못하는 이런 우리의 모습은 더 이상 지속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가 온전한 마음으로 신앙하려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고 한다면 이 두 마음을 정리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두 마음으로 한 손에는 하나님과 또 한 손에는 세상의 수단과 방법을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도 말했잖아요. 주 주인을 섬기는 자 내게 합당하지 않다는 거예요. 한 손에는 하나님을, 한 손에는 세상의 수단과 방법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오직 말씀의 중심으로 서는 온전한 신앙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말씀 위에 서야 된다. 우리의 경험과 지식과 세상 수단과 방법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마음의 중심의 결정은 어디에 기준이 되었냐면 말씀의 기준이 되어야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아니라 내 욕구와 내 욕망이 아니라 일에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 주님이 원하신 대로 온전히 살아야 되고 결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에 대한 이 온전한 믿음이 온전한 마음을 가지게 되고 온전하게 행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온전한 믿음이 있어야 되고, 이 온전한 믿음이라는 게 뭡니까? 말씀에 근거한 온전한 믿음이. 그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두 마음이 아닌 온전한 마음으로 온전하게 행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환경에서도 말씀 위에 굳게 서는 이 믿음으로 우리는 흔들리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분별력을 가져야 됩니다. 눈앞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일들을 마음을 가질 때 눈앞에 보이는 것으로 우리가 결정을 해버립니다. 그러나 우리의 육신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이 땅의 모든 일의 주관자 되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영적 눈을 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들을 결정하고 어떤 일들을 행할 때에 눈에 보이는 또 우리의 경험과 지식에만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적 눈을 열어서 모든 일의 주관자 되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이런 영적 눈을 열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이렇게 믿음으로 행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 주님은 두 마음을 가진 자와 함께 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그걸 말하고 있어요. 두 마음을 가진 자와는 함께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의 삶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믿음으로 행하면서 자꾸 뒤돌아보면서 이 세상적인 방법과 수단과 자신의 욕구와 욕망에 따라서 눈에 보이는 것들에 의해서 결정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주님의 뜻하신 바에 따라서 하나님의 주님의 주권하심을 믿고 우리가 그 말씀에 따라서 믿음으로 우리가 결단하고 믿음으로 그 마음을 가지고 행할 때에 그 일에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온전한 신앙으로 나아감에 있어서 이 방해되는 것들을 우리가 다 제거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번 한 번쯤은 설마 이 정도는 지금 상황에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하나님 말씀대로 할 수가 없어. 이번 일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어쩔 수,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번에는 내가 하나님의 방법도 있지만 눈앞에 보이는 확실한 이 방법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방법으로 해야 돼. 이런저런 이유로 말미암아 이 세상적인 수단과 방법으로 하나님의 방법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하신 바를 내려놓고 이런 세상적인 수단과 방법을 우리 속에 일어나는 그렇게 행하고자 하는 이런 우리의 마음들을 우리가 날마다 내려놓고 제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은 온전히 말씀 위에 굳게 서서 한 마음으로 믿음 위에 굳게 서서 믿음으로 온전히 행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